6월 1일 지방선거를 앞두고 저희 여수문화방송이 전남 동부 4개 시군을 대상으로 여론조사를 실시했습니다. 여수와 순천시장 후보 여론조사에서는 권오봉과 허석 현 시장의 선호도가 가장 높았습니다. 정현복 현 시장이 불출마를 선언한 광양시장 후보 여론조사에서는 정인화 전 국회의원이 21%로 가장 높았습니다. 고흥군수는 현 송기근 군수가 오차범위 내 우세를 보였습니다. 순천 아파트 관리소장 갑질 문제가 그동안 공론화되지 않은 것은 위탁업체와 입주자 대표의 방관과 결탁에서 비롯됐다는 목소리가 높습니다. 아파트 관리소장을 포함한 주택관리사들의 투명성을 담보할 법안 마련이 시급하다는 지적입니다. 전남 동부권에서 어제부터 200명이 넘는 코로나19 신규 확진자가 발생했습니다. 전라남도가 자가진단키트 23만 개를 확보해 긴급 배부에 나섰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목요일 저녁 여수MBC 뉴스 데스크입니다. 전남 동부권에서 어제부터 200명이 넘는 코로나19 신규 확진자가 발생했습니다. 방역당국은 오늘 오후 4시 기준 어제와 오늘 여수에서 166명, 순천 46명, 광양 26명, 고흥 4명의 신규 확진자가 발생했다고 밝혔습니다. 방역당국은 신규 확진자의 70% 이상이 오미크론 감염으로 특정 집단이 아닌 일상 곳곳에서 산발적으로 확산하고 있다며 3차 접종과 외출 자제 등을 당부했습니다. 전라남도가 우세종인 오미크론에 대한 대응 체계로 전환하고 신속항원 검사 키트를 집단 감염 지역과 요양시설 등 고위험 시설에 긴급 배부하기로 했습니다. 이를 위해 재해구호기금과 특별교부세 7억 원을 투입해 신속항원 검사 키트 23만 개를 확보했으며 설 연휴에는 도내 KTX역에 자가진단 검사소를 설치해 귀성객이 무료 진단하고 귀가하는 체계를 운용할 계획입니다. 6월 1일 치러지는 제8회 전국 동시지방선거를 앞두고 저희 여수문화방송이 전남 동부 4개 시군을 대상으로 여론조사를 실시했습니다. 먼저 여수시장 후보 여론조사에는 권오봉 현 여수시장이 가장 선호도가 높았습니다. 최우식 기자입니다.
이번 지방선거에서 여수시장 후보로 거론되는 인물 가운데 누구를 가장 지지하는지 물었습니다. 권오봉 현 여수시장이 21.6%, 정기명 변호사 12.8%, 전창곤 여수시의회 의장 10.9%, 강화수 민주연구원 부원장 3.5%, 김현철 전 국민권익위 상임위원과 김영규 전 여수시의회 의장, 조계원 전 이재명 지사 정책수석이 각각 3%, 김유하 전 여수시의회 의원 2.8%, 심정우 전 호남대 초빙교수가 1.4%, 김종철 전 전남도의회 의장이 0.6%였으며 선호하는 후보가 없다거나 모른다는 응답이 36.9%였습니다. 시장 후보 선호도가 높게 나온 권오봉 현 여수시장과 정기명 변호사에 대한 연령대별 선호도는 모든 연령대에서 권오봉 현 여수시장이 높았는데 20대와 40대에서는 근소한 차이를 보였고 나머지 연령대에서는 차이가 조금 더 벌어졌습니다. 유권자들의 후보 선택 기준도 물어봤습니다. 후보의 자질과 인물이 43.2%로 가장 높았고 정책과 공약이 40.6%였으며 다음으로 소속 정당과 후보의 출신 지역, 학교 등의 순이었습니다. 민선 7기 권오봉 여수시장의 시정 운영에 대해서는 매우 잘한다는 응답이 7.4%, 잘하는 편이라는 응답이 46.6%로 긍정적인 평가가 54%였으며 잘못하는 편이다가 28.6%, 매우 잘못하고 있다가 9.5%로 부정적인 평가는 38.1%로 나타났습니다. 여수시에서 가장 시급하게 해결해야 할 지역 현안으로는 인구 감소 문제 해결이 29.7%, 박람회장 사후 활용이 27.3%로 각각 1, 2위를 차지했고 그 다음 현안으로는 경도 해양관광단지 개발과 여순사건 특별법 후속 조치, 시청 통합청사 건립 등의 순으로 나왔습니다. MBC 뉴스 최우식입니다.
다음은 순천시장 선거에 대한 여론조사 결과입니다. 최근 직위상실 위기에서 벗어난 허석 순천시장은 물론 전현직 정치인들도 두 자릿수의 선호도를 기록하며 접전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문형철 기자입니다.
순천시장 선거 출마 후보로 거론되는 인물 중 누가 가장 낫다고 생각하는지 물었습니다. 허석 순천시장 14.2%, 김광진 전 청와대 청년비서관 12.6%, 오하근 전남도의원 11.8%, 장만채 전 전라남도 교육감이 10.1%로 조사됐습니다. 이어 손훈모 변호사 6.9%, 임종기 도의원 4.9%, 김동연 전 지방재정공제회 이사장 3.5%, 허유인 순천시 의회 의장 1.9%, 김영득 팔마 청백리 문화재단 이사장은 0.7%로 나타났습니다. 선호하는 인물이 없다고 답하거나 모름, 무응답을 선택한 비율도 32.6%를 차지했습니다.
허석 시장과 김광진 전 비서관의 연령별 선호도를 보면 허 시장은 20대 이하와 60대 이상에서 김 전 비서관은 30대부터 50대에서 상대적으로 우세했습니다. 후보를 선택하는 기준으로는 응답자의 48.2%가 자질과 인물을, 35.1%는 정책과 공약을 꼽았습니다. 반면 소속 정당은 5.5%, 출신 지역과 학교는 0.4%에 그쳤습니다. 현 허석 시장의 시정 운영에 대해서는 매우 잘하고 있다가 5.1%, 잘하는 편이다 47.6%로 긍정적 평가가 52.7%로 절반 이상을 차지했고, 잘 못하는 편이다가 25.8%, 매우 못하고 있다가 12.2%로 부정적 평가는 38%로 조사됐습니다. 또 가장 시급하게 해결해야 할 순천 지역 현안으로 응답자의 3분의 1 이상이 주택가격 안정을 꼽았고, 쓰레기 처리 시설 신설과 국제정원박람회 성공 개최, 국회의원 선거구 재조정 등이 각각 뒤를 이었습니다. MBC 뉴스 문형철입니다.
계속해서 정현복 광양시장이 불출마를 선언하면서 무주공산이 된 광양시 지역의 민심을 살펴보겠습니다. 광양 지역은 정인화 전 국회의원이 우세를 보이고 있는 가운데 민주당 내 경선 주자들이 추격하는 모양새입니다. 김주희 기자입니다.
6월 1일 제8대 지방선거 광양시장 후보 선호도를 물었습니다. 정인화 전 국회의원이 21%, 김재무 현 전라남도 체육회장이 15.6%, 이용재 전 전남도의회 의장이 10%, 문양호 현 광양시의회 부의장이 8.8%의 지지율을 보였습니다. 서장원 현 광양보건대 총장, 김재휴 전 보성부군수, 추우용 현 국민의힘 순천광양 구례곡성 을 당협위원장, 신홍섭 현 전남의정회 부회장, 박금표 전 YTN 총무국장은 모두 1에서 2%대의 지지율을 기록했습니다. 정인화 전 국회의원과 김재무 현 전남체육회장의 연령대별 선호도를 물었습니다. 정인화 전 의원이 김재무 회장의 40대 연령층에서만 낮았을 뿐 나머지 모든 연령층에서 정 전 의원이 김재무 전남도 체육회장보다 높은 선호도를 보였습니다. 광양 시민들의 차기 시장 후보의 선택 기준은 후보의 자질과 인물이 44.8%로 가장 높았고 정책과 공약이 40%를 차지했습니다. 소속 정당은 7.8%, 후보의 출신 지역과 학교는 1%에 그쳤습니다. 현 정현복 광양시장의 시정 운영에 대해서는 매우 잘하고 있다가 13%, 잘하는 편이다가 40.6%로 긍정적 평가가 53.6%로 나타났으며 잘못하는 편이다가 23.8%, 매우 잘못하고 있다가 17.3%로 부정적 평가가 41.1%를 차지했습니다.
광양 시민들이 생각하는 광양시가 해결해야 할 가장 시급한 지역 현안은 대기오염 문제 관련 대책 마련이 35.5%로 가장 높았고 광양시 공직사회 신뢰 개선이 20.7%로 다음을 차지했습니다. MBC 뉴스 김주희입니다.
이어서 고흥군수 선거에 대한 여론조사 결과입니다. 송귀근 현 고흥군수가 공영민 전 제주발전연구원장을 오차 범위 내에서 우세를 보였습니다. 안상혁 기자입니다.
먼저 고흥군수에 대한 후보 선호도를 알아봤습니다. 송귀근 현 고흥군수 36.3%, 공영민 전 제주발전연구원장 35.9%, 박진권 현 전남도의원 11.6%, 선호하는 후보가 없거나 모른다는 응답이 16%였습니다. 연령대별로는 60대 이상에서 송귀근 현 고흥군수가 높았고 60대 이상을 제외한 모든 연령대에서는 공영민 전 제주발전연구원장이 높았습니다. 유권자들의 후보 선택 기준도 물어봤습니다. 후보의 자질과 인물이 48.1%로 가장 높았고 정책과 공약이 32.9%였으며 다음으로 소속 정당과 후보의 출신 지역과 학교 등의 순이었습니다. 송귀근 고흥군수가 민선 7기 군수로서 직무를 잘하고 있는지 물어봤습니다. 매우 잘한다는 응답이 24.7%, 잘하는 편이라는 응답이 38.1%로 긍정적인 평가가 62.8%였으며 잘못하는 편이다가 18.2%, 매우 잘못하고 있다가 10.9%로 부정적인 평가는 29.1%로 나타났습니다. 가장 시급하게 해결해야 할 지역 현안과 관련해 고흥 군민들의 생각을 알아봤습니다. 농어촌 정책 지원이 32.6%, 인구 감소 문제 해결이 30.8%를 차지했고 그 다음 현안으로는 관광 인프라 구축과 고흥군 조직 내 청렴 인사, 재생에너지 사업 관련 난개발 해소 등의 순으로 나왔습니다. 이번 조사는 저희 여수 MBC가 코리아 리서치 인터내셔널에 의뢰해 지난 24일부터 26일까지 4일 동안 무선전화 면접 방식을 통해 실시했으며 표본 오차는 95% 신뢰 수준의 플러스 마이너스 4.4%포인트입니다. 그 밖의 사항은 중앙선거 여론조사 심의위원회 홈페이지를 참고하면 됩니다. MBC 뉴스 안상혁입니다.
사기 혐의로 재판에 넘겨졌던 허석 순천시장이 최근 항소심에서 벌금형을 선고받은 가운데 소병철 국회의원이 허 시장의 태도를 비판하며 시민들에 대한 진정성 있는 사과를 요구했습니다.
소 의원은 오늘 입장문을 통해 허석 시장이 국가보조금 유용 혐의로 2심에서 벌금 2천만 원의 유죄 판결을 받았지만 재선 출마에 장애물을 걷어냈다는 내용의 보도자료를 발표해 시민들의 항의가 이어졌고 자신도 해당 자료를 읽고 나서 말문이 막혔다고 비판했습니다. 소 의원은 순천 시민의 자부심과 민주당의 신뢰에 치명적인 손상을 입었다며 허 시장이 시민들에게 진심으로 사과하고 남은 임기 동안 재선보다는 청렴한 시정에 전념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순천 아파트 관리소장 갑질 연속 보도 마지막 순서입니다. A소장의 갑질 문제를 알면서도 공론화하지 않았던 아파트 입주자 대표는 오히려 자신이 갑질로 몰릴 수 있다는 변명을 남겼습니다. 관리소장이 가해자인 경우 조사와 징계가 쉽지 않다는 지적도 나오고 있습니다. 입주자 대표 B씨는 A소장의 문제를 알고 있으면서도 입주자 대표회의 등에 공론화하지 않았습니다. 갑질을 넘어 잦은 직원 교체와 관리비 과다 지출로 인한 입주민의 피해가 예상되는데도 B씨가 별다른 조치를 취하지 않은 건 의아한 부분입니다. 특히 아파트 위탁업체는 재계약과 관련해 입주자 회의의 의견에 귀를 기울일 수밖에 없는데도 갑질 문제가 회의에서 공론화되지 않아 문제를 더욱 키웠다는 지적입니다.
당신 인사조치 하겠어? 제가 그렇게 할 수가 없어요. 그렇게 하면 대표회의가 또 갑질했다고.
문제는 아파트 관리소장이 직원에게 갑질을 하거나 비리를 저질렀을 때 조사와 징계가 쉽지 않다는 데 있습니다. 예컨대 대한주택관리사협회는 사회적으로 물의를 빚은 관리소장을 정관에 따라 자체 징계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자체 조사권과 징계권이 법적으로 보장되지 않아 구속력이 없습니다. 때문에 징계의 최고 수준도 자격 박탈이 아닌 협회 탈퇴에 그칠 뿐, 그마저도 탈퇴한 주택관리사는 더 이상 징계조차 할 수 없어 자체 징계가 사실상 무용지물이라는 게 협회 측 이야기입니다.
나 회비도 안 내고 나 탈퇴할래 이러면은 저희가 아무 권한이 없어요. 그런 부분. 법적으로 그런 권한이 없다 보니까 그런 부분들에 저희가 아직 좀 미흡하죠.
더불어민주당 강훈식 의원은 협회가 직접 주택관리사들을 관리해 투명성을 높일 수 있도록 법적 관리감독 권한을 부여하고 회원가입을 의무화하는 법안을 공동 발의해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2017년 이후 계류 중입니다. 한 관리소장은 열악한 환경을 견디며 일하는 동료 소장들을 위해서라도 부도덕한 소장을 통제할 최소한의 장치가 필요하다고 말합니다.
그대로 관리 소장하면서 또 합니다. 이제 더 대범해지겠죠. 아, 난 뉴스까지 나갔는데 아무 일 없다. 소장하는데 아무런 지장 없다. 뉴스에 이슈화만 되고 넘어갈 거란 말이에요. 예전도 그랬듯이. 우리도 최소한의 있잖아요. 마지노 그 선을 하나 만들어놔야 되지 않을까?
MBC 뉴스 강서영입니다.
여수 MBC AI 내일의 날씨입니다. 오늘 전남 동부 지역은 대체로 구름 많은 가운데 대기가 건조했는데요. 내일 전남 동부 지역은 구름 많은 날씨를 보이겠습니다. 내일 아침 다시 추워지겠습니다. 여수가 0에서 8도, 순천 영하 1에서 7도, 광양 영하 1에서 9도, 고흥은 영하 2에서 7도의 기온 분포를 보이겠습니다. 내일 광주는 영하 2에서 5도, 목포는 영하 1에서 3도를 보이겠습니다. 내일 남해서부 해상은 구름이 많겠습니다. 파도는 남해서부 앞바다에서 0.5에서 1.5m, 먼바다에서 1에서 2.5m로 일겠습니다. 당분간 구름만 다소 끼겠고요. 설 연휴 첫날인 월요일의 아침 기온이 조금 더 내려가겠습니다. 예년 이맘때보다는 포근한 편이지만 일교차가 큰 만큼 아침 저녁으로 따뜻하게 입으셔야겠습니다. 지금까지 AI 날씨였습니다.
계속해서 희망 2022 나눔 캠페인에 성금 보내주신 분들입니다. 순천시 덕연동 호반 1차 아파트 주민 일동 100만 원, 연향동 대주파크빌 아파트 주민 일동 80만 원, 대한불교 천태종 장덕사 주지 및 신도 일동 70만 7천 원, 순천시 중앙동 5통 주민 및 해성사우나 50만 7천 원, 덕연동 80통 주민 일동 44만 5천 원, 여수 흥국상가 상인회 44만 100원, 순천시 해룡면 상삼 4리 주민 일동 40만 원, 상삼 1리 주민 일동 39만 2천 원, 덕연동 14통 주민 일동 35만 5천 원, 현대 2차 아파트 203동 204동 주민 일동 30만 원, 68통 주민 일동 20만 5천 원, 여수시 여서동 경남 1차 아파트 주민 일동 20만 원, 둔덕동 둔덕주공 아파트 1에서 7동 주민 일동 15만 원, 둔덕주공 아파트 8에서 14동 주민 일동 15만 원. 성금을 보내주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희망 2022 나눔 캠페인은 1월 말까지 접수합니다.